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쏭쩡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쌈무이님. 충성!
충! 세이!
<laughs> 쉬어!
자, 쉬면 안 되고요.
예.
자, 오늘 <laughs> 자, 오늘 아주 무서운 이야기가 있다고 하셔서 이렇게 또 전화를 드렸습니다.
네네.
어떤 이야기일까요?
이거는 제 동창 중에 음악했던 친구가 있는데 그 선배에 대해서 조금 썰을 좀 풀어보고자 합니다.
동창의 선배 이야기.
예예.
네, 그 이야기 지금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저랑 같이 음악을 했던 동창의 선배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십 몇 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제 친구는 저도 이제 실용음악, 저는 이제 튜바라는 베이스라는 악기를 전공을 했었고 그 친구는 드럼을 전공을 했던 친구예요. 인터넷에 검색해도 드러머로 나와요, 그 친구가.
오.
그 친구 선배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 건데, 물론 이 친구가 이제 드럼을 전공하다 보니까 이 친구 선배 역시 드러머입니다. 그 선배도 좀 유명한 드러머라서, 근데 이 선배는 나이트 밴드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전국을 순회 공연하면서 밴드 활동을 했던 사람입니다. 이 선배가 지방을 굉장히 공연을 많이 다녀요. 짧게는 뭐 삼 박 사 일, 길게는 뭐 한 보름에서 많게는 한 달 정도로 이렇게 나이트와 밴드부가 계약을 하고 전국적으로 이렇게 공연을 다녔던 사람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뭐 제 친구도 그렇게 연주회나 이런 거 공연을 많이 다니기 때문에 이게 한 번씩 겹쳐지는 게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장소가?
예.
음.
장소가 이제. 그러니까 어느 지역에 갔는데 그 지역에 다른 나이트에 그 선배가 공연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일정이 겹쳐져 가지고 자기 뭐 부원이 빠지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 이게 대타처럼 이렇게 기용이 되는 거죠. 우리가 뭐 관현악단도 뭐 생각을 해 보면 베이스가 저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무슨 사정이 있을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빠지면 항상 대타를 염두를 해 둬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 나이트에서 일하는 밴드 같은 경우에는 항상 대타가 다 있습니다. 선후배나 이렇게.
그런데 이제 그 친구가 같은 지역에 공연을 가게 된 게 몇 번을 겹쳤대요. 그러다 보면 이제 학교 선후배가 되다 보니까 연락을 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이제 연락을 해 보면 그 선배란 사람이 사는 지역에서는 이 친구가 공연을 가게 되면 연락을 하게 되면 언제든지 이 선배가 시간 개념 없이 그냥 나왔어요. 그리고 이런 나이트에서 일하는 밴드부 같은 경우에는 낮과 밤이 완전히 바뀌어 있습니다.
음.
거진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바뀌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낮에는 나이트가 영업을 안 하지 않습니까? 밤에만 영업을 하는데 친구가 공연을 가 가지고 이 선배라는 사람 지역에 갔을 때 제 친구가 연락을 하면 이 선배는 시간 개념 관계없이 그냥 후배니까 나온 거예요 그냥. 술 한 잔 먹고 재밌는 데도 가고.
음.
그리고 밴드부의 비밀이 뭐냐 하면 굉장히 이제 여성 팬분들이 많이 붙는다 하더라고요.
오.
뭐 총각이든 유부남이든 상관이 없대요. 여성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붙는답니다.
스타같이.
예예. 반스타요. 제 친구 말로는 거의 죽순이 죽돌이들 보면 뭐 밴드 하시는 분들 중에 남자만 있는 분이 없어요. 여성분들도 많아요. 그 홍보를 위해서 여성분들 일렉트릭 기타나 뭐 건반 같은 경우에는 여성 멤버를 기용하시는 그 밴드분들도 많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나이트에서 뭐 좀 내가 춤 좀 췄다 이러면 죽돌이 죽순이 같은 경우에는 진짜 팬클럽처럼 만들어져 있어요, 우리 쌈무이 님처럼.
아이 아이 음 네.
굉장히 이게 팬덤도 팬덤이지만 진짜 사이비 종교처럼 그렇게 형성되는 지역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밤의 황제 쌈무이입니다.
예예. 진짜 밤의 황제예요. 밤의 황제 진짜 와.
<laughs>
제 친구도 이제 팬클럽이 있는 거를 제가 확인을 하고 깜짝 놀랐었거든요.
오.
그러다 보니까 제 친구가 이제 그 지역에 가면 선배가 언제든지 나오는데 이 선배가 타 지역만 공연을 갔다 그러면 연락이 안 돼요. 왜냐하면 동선이 겹쳐져야지만 제 친구도 이제 야간에 일을 하니까 아무래도 동선이 겹쳐지면 야간에 일을 하더라도 마치고 나면 프리하게 그냥 뭐 국밥에 소주 한 잔 정도 그렇게 먹을 수도 있는데 타 지역에서 공연만 하면 이 선배가 그냥 행방불명이래요.
음.
그리고 이제 그 선배란 사람 밴드부도 제 친구가 대타를 몇 번 해 주고 보컬로도 활동을 해 주고 뭐 그러다 보니까 알잖아요. 어떻게 보면 지인들처럼 이렇게 형성이 돼 있잖아요. 왜냐하면 내가 대타를 해야 되니까 이 밴드부에도 연락처가 다 가 있는 거예요, 제 친구 연락처.
음. 음.
그러다 보니까 "형님 요 우리 선배 전화를 안 받는데 요 어째 됐습니까?" 이래 물어보면 "몰라. 이거 공연만 끝나면 임마는 기 나간다."
어디 가는지도 얘기도 안 하고 그냥 나가 가지고 뭐 늦게 들어올 때는 진짜 공연 직전까지 안 들어올 때도 있고 뭐 빨리 들어오면 한 두 시간 세 시간마다 이렇게 들어올 때도 있다.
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 친구는 '어 무슨 일이 있나? 아니면 뭐 야간에 일을 하니까 피곤하니까 이제 마치고 조금 버티다가 뭐 나가 가지고 소위 말해서 이제 여자친구라고 해야 되죠.
음.
여자친구라도 하나 만들어서 이제 만나나 아니면 팬이랑 뭐 만나나 이런 생각을 했대요. 뭐 아시다시피 나이가 나이인지라 십몇 년 전만 해도 그 선배라는 사람은 결혼 다 해 가지고 애들도 다 장성을 했었어요.
에잉?
말씀드리면 지금 요 나이트의 밴드부들 있지 않습니까? 젊은 층은 거의 없어요. 거의 다 나이가 연세라고 표현을 해야 돼요.
<laughs>
삼십 대 후반 이상입니다, 나이트는.
아.
예. 클럽 디제이가 아닌 이상 나이트 디제이는 삼십 대 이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 친구가 어느 날 공연을 돌아다니다가 똑같은 지역이 탁 매칭이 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김해라 치면 김해도 옛날에는 뭐 월드 나이트, 파라오 나이트 이렇게 두 개가 있었단 말이에요.
<laughs>
그런 것처럼 같은 지역 내에서 겹쳐 버린 거예요. 어느 지역에서 이게 쪼금 큰 대도시인데 광역시에서 그렇게 딱 겹쳐지다 보니까 날을 잡은 거죠, 이 친구가. "형님 한번 보자. 맨날 이거 공연 오면 타지에서 만나면 더 반가워 가지고 술 한잔 먹자 할 낀데 맨날 뭐 형님 지역만 가면 뭐 나오면서 왜 여기서는 빼노? 뭐 각 지방마다 뭐 현지처 깔아 놨나." 이러니까 그냥 피식 웃더랍니다, 선배가. "그런 거 아니라고. 마누라랑 애들 보기 부끄럽게 내가 어떻게 그러냐며." 그렇게 얘기를 하던 선배래요. 그리고 부부금슬이 굉장히 좋았다 하더라고요.
음.
선배란 사람이랑 선배 와이프랑 부부금슬이 굉장히 좋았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 친구도 '아 무슨 일이 있었나?' 그래 아니 형님 뭐 타 지역만 올 때마다 형님 뭐 공연 끝나면 사라진다는데 도대체 어디 갑니까 하면서. 그러니까 그 선배가 "아 그냥 나만의 개인 취미 생활을 좀 하고 싶어서 그냥 개인 취미 생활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한 이삼 년 정도 지났을까? 그때 문득 제 친구한테 전화가 들어오게 됩니다. 같이 일하던 그 밴드부의 악장이라고 하더라고요. 악대부로 치면 최고 대가리. 모든 거를 통솔하는 자. 그 계약이나 이런 거 다 스케줄 관리를 그 사람이 다 하거든요. 이 선배가 제 친구한테 전화를 해요. "야, 니 우리 팀에 와서 드럼 좀 해줄 수 있겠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랍니다.
"아니 형님 드럼을 갑자기 왜 그 형님 어찌 됐는데요?" 이래 물어보니까 갑자기 이제 목소리가 착 깔리면서 갑자기 나이트클럽에 경찰들이 들이닥쳤답니다. 경찰들이 들이닥쳐서 이 선배를 잡아갔다고 하더라고요.
오.
이 선배를 잡아갔는데 이게 조사 과정에서 밝혀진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기 지역이 아닌 타 지역에 공연을 다니면서 짧게는 두세 시간, 많게는 공연 직전까지 안 들어왔다고. 나이트는 여섯 시부터 공연을 하는 게 아니라 오픈은 여섯 시에 하는데 밴드부들이 활동하는 시간은 보통 한 여덟 시 타임부터 시작해 가지고 새벽 타임까지 마칠 때까지 이제 돌아가면서 이렇게 공연을 한다 하더라고요.
음.
그 공연 직전까지 여덟 시까지 이 선배란 사람의 행적이 낱낱이 드러납니다. 이 선배가 저질렀던 사건은 발바리사건.
<gasps>
이 선배란 사람이 어떤 짓거리를 벌이고 다녔냐면 자기 지역에서는 뭐 가정이 있으니까 그렇게 못했는데 타 지역에 와 가지고 진짜 하룻밤 동안 많게는 세 건까지 여성 세 분.
아. 아.
그럴 때는 이제 진짜 공연 시작 직전까지 그리고 짧게 두세 시간 이런 경우에는 그냥 주로 혼자 사시는 분 원룸에 조사 과정에서 이제 그 지인들이니까 이래 재판을 참관을 할 거 아닙니까?
음.
진짠지 아닌지. 근데 이제 재판에 딱 참관을 했는데 검사가 입에서 죄목을 잘잘잘잘 나오는데 하루 동안 많게는 세 건, 적게는 한 건. 그거를 지방 공연 돌아다니면서 그 짓거리를 하고 돌아다닌 거예요.
저 그 지역에서는 안 하고.
예. 자기 지역에서는 절대 안 했대요.
와.
검사도 그걸 보면서 놀랐어요. 와, 이 주도 면밀한 놈은 처음 봤다고. 그리고 그동안 이제 안 잡혔던 이유가 더 소름이 돋았던 거는 그 나쁜 짓을 저지르고 나서 자기가 보는 앞에서 여성분을 전부 다 샤워를 다 시켰대요. 그리고 그것도 동영상으로 전부 다 제작을 해서 갖고 있고.
아 미친놈이네.
그거를 조사 과정에서 굉장히 잔인한 수법으로 좀 많이 그걸 했더라고요. 약간 좀 변태적인 그런 것도 있었고. 그렇게 하면서 다행히도 스스로 나쁜 선택을 하신 분들은 없어요.
아 그거는 다행인데 아우 얼마나 상처를 입었겠습니까.
예. 진짜 그 소리 듣는 순간 그냥 찢어 죽여 버리고 싶더라고요, 솔직히.
아.
솔직히 진짜 왜냐하면 딸 가진 부모들 마음은 다 똑같을 거예요.
음.
예.
내 딸이 만약에 대학에 가 가지고 혼자 자취를 하는데 그런 원룸만 다 그거 했대요. 그리고 새벽에 진짜 나가자마자 혼자 사시는 분들, 원룸에 계시는 분들, 그다음에 이제 제일 사건이 쪼금 더러웠던 게 자기 나이트에서 공연을 하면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예전에 이제 공연을 하지만 공연을 했을 때 무대에 있는 사람은요, 밑에서 나를 보고 있는 관객들이 진짜 다 보여요. 그 정도로 집중을 해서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제 이게 공연을 계속하면서 익숙해지면 그게 보이게 되더라고요. 이 관객의 표정 변화나 '이 사람이 진짜 열광을 해 주고 있다. 아 이 사람은 진짜 딴짓을 하고 있네.' 그런 게 다 보이게 되더라고요, 어느 순간 되니까.
음.
그러니까 그 선배도 경력이 있다 보니까 그 선배란 사람이 자기가 이제 드럼을 치면서 공연을 하면서 술이 뭐 꽐라가 됐다거나 그리고 이제 나이트에서 며칠씩 공연을 하고 뭐 죽순이 죽돌이가 있다고 했잖아요.
음.
그 죽순이들 중에서 이쁜 애들만 골라 가지고 자기가 이제 아 우리 팀 공연을 봐 줘서 서비스라면서 자기가 직접 술도 이제 넣어 주고 테이블에 술값도 계산해 주고 그런 식으로 해서 작업을 해 가지고 여성분들이 이제 술을 좀 많이 먹게 되면 취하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공연 마칠 시간에 그 여자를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가 가지고 뭐 아무래도 모든 사람은 똑같잖아요. 술을 먹고 무방비 상태가 될 수 있으니까 원룸까지 그냥 자기 혼자 터덜터덜 들어가 가지고 습관적으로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갔을 때 그 문이 닫히기 직전에 같이 들어가 가지고 뭐 좀 안 좋게 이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더 잔인한 것도 많아요. 근데 이제 도저히 그 말로 표현을 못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제 입으로 하기에는 너무 좀 지저분한 사건이라 가지고 우리 쌈패님들 귀더러워질까 봐 여기에서 마무리를 좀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정말 진짜 미친놈이 많은 것 같아요.
진짜 많습니다. 특히 이게 발바리라고 규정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열 명 이상만 되면 발바리라고 하더라고요.
피해자가 열 명 이상.
예. 피해자가 열 명 이상. 근데 이 선배란 사람이 범한 사람이 신고를 못하고 계속 조사하면서 추적해 가지고 그러니까 사이코패스 있죠.
음.
자기가 한 범죄를 굉장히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그런 심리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잡히기 전까지는 진짜 바른 생활하는 것 같고 자기 와이프랑도 사이도 굉장히 좋았고 이랬는데 잡히고 나니까 그게 아니었어요. 자기 입으로 얘기한 피해자만 오십 명이 넘어요.
어.
근데 정작 그 사람들을 찾아가 가지고 "신고할 거냐." 뭐 이렇게 그때는 십몇 년 전이었으니까.
음.
그래 가지고 결국에는 밝혀낸 거는 신고한다고 해 가지고 나온 피해자만 스물세 명이에요. 그 선배라는 사람이 얘기한 여자들을 다 찾아갔는데 절반 이상은 수치심에 "아니야. 나는 안 당했어." 이런 식으로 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좀 안타까웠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 출소가 얼마 안 남은 걸로 알고 있어요. 십몇 년형을 받았는데 얼마 안 남았 그때 제가 제 친구한테 얘기해 가지고 원래 그런 강력 성범죄 지금 이런 발바리사건 같은 경우에는 아마 십오 년인가 십 년 동안 정보 공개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제 친구한테 정보를 요구해 가지고 "그 사람 이름이랑 이거 어떻게 되노?" 물어봤을 때 그 친구가 얘기해 줘도 죄가 안 돼요. 왜?
음.
정보 공개가. 그거는 출소하고 나서 정보 공개가 시작된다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 인적 사항을 제가 라이브로 쌈팬분들께 풀어도 죄가 안 된대요.
음.
정보 공개법으로 해 가지고 지정을 해 놨기 때문에 강력 성범죄자는 뭐 아시다시피 이제 서비스업 취직 못 하잖아요.
그쵸.
택시 그다음에 이제 뭐 장애인 복지회관, 어린이 뭐 이런 건 아예 취직이 안 된다 하더라고요, 성적으로는.
음.
제일 그 하범으로 해 가지고 뭐 강제추행 뭐 몰래 사진 찍는 거 있잖아요. 저 도촬 이런 범죄도 경범죄로 해당하지만 그런 죄명으로 딱 갖고 있다 보면 아예 서비스업은 취직을 못 한다 하더라고요.
화학적 거세나 물리적 거세는 왜 우리나라에 없을까요?
인권이라잖아요.
참.
참 대한민국 법이 아니 피해자 인권을 안 지켜주면서 범죄자 인권을 지켜주는데 저는 너무 이해가 안 돼요.
진짜 불법이죠, 불법.
에이아이 검사 도입이 시급합니다, 지금 판사부터.
에이아이 검사, 에이아이 판사 시급합니다.
그 네.
자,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보면 성범죄자 알림이라고 그 어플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 듣는 시청자분들 그 어플 까셔가지고 주변에 본인 집 주위에 성범죄자들 정보들이 다 공개가 되고 있으니까 얼굴이랑 막 그런 것들이 공개가 됩니다.
사건까지 다 공개가 됩니다.
예, 공개가 되니까 여러분들 주변에 조심하자는 의미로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집에 여성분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서 이랑 사 자가 지금 이천 년도 이후에는 사가 여성이잖아요. 우리 집 주소지에 이나 사가 있으면요. 만약에 이제 성범죄자가 우리 동네로 이사를 온다. 그러면 그 사람 주소지로 해 가지고 중심을 쫙 돌립니다. 그렇게 해 가지고 우편물로 다 날라와요. 저도 이제 딸내미가 이제 제 앞으로 돼 있으니까 이 날라와요.
어. 아.
성범죄자가 어디에 산다 이러면 그게 죄명이랑 해 가지고 사진까지 싹 다 칼라로 해 가지고 최신판으로 집으로 배달을 옵니다.
음. 음.
여성분이 사는 집엔 다 가요.
그런 법은 좋네요.
그건 잘 돼 있어요.
피해자분들의 상처를 도대체 누가 치료해 줍니까?
치료하기 힘들죠. 그래도 선배란 사람 마누라가 양심은 있는가. 그래도 이제 부끄러움을 수치심을 무릅쓰고 그 고소했던 피해자들한테는 그래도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사과와 보상을 했다고 하는데 솔직히 그 보상 갖고 그게 치유가 되겠습니까? 그 사람 평생 상처인데. 안타깝습니다.
피해자분만 안타깝죠.
제 주변에 제 친구 그런 선배를 뒀다는 것도 제가 너무 안타깝습니다.
음, 그 사람 속을 들여다볼 수도 없고.
맞습니다. 그 보니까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을 못 나는 그 속담이 딱 들어맞더라니깐요.
맞습니다.
굉장히 충격적이었어요. 그때 전화로 인해 가지고 제 친구가 굉장히 충격을 많이 먹었어요.
와.
'와 세상에 믿을 놈 없다는 거를 그때 깨달았어요.
자, 여러분들 이 사건을 알게 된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다들 되도록이면 밤늦게 다니실 때는 혹시나 밤늦게 안 다니는 게 좋긴 하지만 밤늦게 다녀야 될 일이 생긴다면 항상 큰 길로 다니시고 조금 몇 분 빨리 가겠다고 뭐 샛길이나 어두운 데로는 절대 가지 맙시다. 혹시나
저도 딸내 보고 항상 대로변 사람 많이 다니는 길로 다니라고 해요.
문단속 잘 하시고요.
예예.
아유, 그 당시에 참 십몇 년 전이라고 하면 그 당시에 뉴스에서 뭐 발바리 사건이 꽤 틈틈이 나왔어요.
예. 그때 왜 발바리 사건이 많이 터졌는지 압니까? 그때 이제 우리나라 과학수사연구원에서 디엔에이 감식반이 획기적인 기술을 획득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디엔에이 관련 분야에서 우리나라 그 과학수사대가 획기적으로 발전을 해 가지고 선배란 사람이 이삼 년 전에 저질렀던 거를 그때 디엔에이를 확보를 해 가지고 초창기에는 그 피해자분이 신고를 했는데 못 잡았대요.
아,
근데 그게 형사들이 바보가 아니잖아요. 미해결 사건을 계속 쥐고 있답니다. 단 한 명의 피해자라도 위로를 해 주고자. 그러면서 어느 순간 갑자기 디엔에이 기술이 발전을 하면서 그러면서도 화성 연쇄살인 사건도 해결이 됐잖아요.
음,
갑자기 그때 좋아지면서 이제 발바리 사건이 그동안 묵혀있던 게 한 번에 수면 위로 확 뛰어오른 거예요. 그러면서 아마 뉴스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십몇 년 전에 갑자기 막 발바리 사건도 떠오르면서 일이 있어요. 그때가 그 시기입니다. 기술이 좋아졌던 게.
그래서
예.
참 발바리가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걸 또 처음 알았고요. 아니 발바리가 이제 개인데
예. 예.
왜 착한 개를 갖다 붙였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깐요. 모르겠어요. 발바리라는 그게 이제 우리 시골의 잡어종 애들을 가리켜서 발바리라 한 건지 왜 하필 개를 얼마나 이쁜데 충성스럽고.
그러니까요. 그냥 폐기물이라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참.
근데 법은 형량은 비록 그렇게 짧게 받았지만 하늘이 가만 놔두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
정말 그건 아니죠.
아무리 보상을 한다 한들 그 절반 이상은 수치심 때문에 신고를 못 하신 분들은 얼마나 지금 아직까지 그게 트라우마로 남았을 수도 있는데.
피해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위로가 되고 어, 다시는 이런 사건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오늘 이런 썰을 풀어봤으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송정님.
네, 감사합니다. 쌈무이 만세!
좋은 밤 되십시오.
예, 충성!
충성!